안녕하세요. 오늘 H.O.T 콘서트 취캐팅? 취소 티켓팅이 있다고 해가지고 또 기다리고 있습니다. 사실 제가 2층 예매했는데 시야 제한석이라서 혹시 취소표가 나오면 바꾸려고 기다리고 있어요. 우리 언니도 보고 있다고 해가지고. 여러분 또 열심히 해보고 좋은 결과 있기를. 진짜 암표나 그런 대리 티켓팅 이런 거 안 했으면 좋겠어요. 너무 중고나라에 좀 엄청 비싸게는 아니지만 암표를 좀 팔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. 지금 16분인데 아직 시간이 남았으니까 또 다른 거 좀 하다가 티켓팅 한번 열심히 또 해보겠습니다. 여러분, 일단 저는 옥션이랑 초점이 안 맞다. 예스24 공연 그렇게 맞춰놨어요. 근데 지난번에 PC방에서 했는데도 겨우 한 자리 얻었는데 휴대폰으로 해서 될까 잘 모르겠지만 어딨지? H.O.T. H.O.T 이렇게 치고 취소하시는 분이 계실까요? H.O.T forever. 자, 이제 12시 될 때까지 다른 거 하면서 좀 기다려 볼게요. 어플라이해서 성공하신 분도 있다고 하니까. 이게 근데 초점이 안 맞지? 오래된 카메라는 다르네요. 초점이 맞질 않아. 일단은 12시 되면은 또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어제 취캐팅, 취소 티켓팅 했는데 하나도 안 됐어요. 분명히 자리가 있었는데 어제 예스24에 들어갔는데 한 12시 1분쯤 되니까 자리가 엄청 많더라고요. 근데 <laughs> 눌려도 눌려지지도 않고 갑자기 진짜 영속돼가지고 혹시나 해서 지금 또 들어와 봤는데 안 될 것 같아요. 진짜 참가에 의의를 둬야 될 듯? 도대체 그 표는 이거의 속도에서는 제가 진 것 같아요. 그리고 보안 문자, 보안이니까 안 보여드릴게요. JW 했는데 이렇게 하면은 매진. 앞자리에서 보고 싶다. 그래서 잘 안 됐고 계속 공연 전까지 취소표 있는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.